가격대가 지금 300에 지금 29,700원 아닙니까? 그죠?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는 괜찮다. 이런 평들이 좀 많고요. 그러니까 써보니까 확실히 좀 쫀득쫀득? 얘가 뿌리고 나면은 손님들한테 해줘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얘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특징을 뭐를 잡아줄 거냐? 화면에 보이시는 기준에서 보시게 되면 뭐가 나오죠? pH 나오죠? 그 다음에 염분, 염도 나오죠. 염도. 그 다음에 수분이 나옵니다. 여성분들 피부에서 제일 기본 베이스를 잡아야 될 게 뭐예요? 수분 좋은 크림 바르고 영양 좋은 크림 바르는 게 먼저일까요? 아니면은 화장품을 바르기 전에 피부 상태를 최상의 컨디션을 만드는 게 먼저일까요?
pH.
피부 상태를 화장품이 잘 먹을 수 있고 트러블이 잘 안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일 먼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pH가 뭔지, 염도가 왜 있어야 되는지, 녹차수 70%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신다라면 손님들한테 진짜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입만 띈다면 팔릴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저도 이제 얘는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자, 우선 한번 볼게요. 얘를 세 가지를 먼저 잡아주려면 첫 번째 뭐를 보셔야 되냐면은 pH를 일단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pH가 지금 보시게 되면 화면이 약간 위에 막히죠? 잠깐만요. 제가 안 막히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 위에는 약간 까만 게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pH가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pH를 어떻게 설명하십니까?
피부 산도 직접.
자, pH를 여러분들이 손님들한테 잘 이해를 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pH라는 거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우리 피부의 산도 기준입니다. 피부의 산도 기준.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의 피부가 우리가 이제 피부가 제일 좋은 사람을 따지면은 인간으로서 누구의 피부가 제일 좋다?
애기들 피부가 제일 좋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애기 피부에 우리가 그 pH 산도 기준을 보시게 되면 애기들이 얼마냐면 보통 약 한 5.5 정도가 나온다 그래요. 자, 그러면 애기들 그 엄마 양수 있잖아요. 양수요. 애기들 태어나기 전에 그 양수 안에 pH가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약 4.5 정도가 나온대요. 왜냐하면 양수는 애기들이 자라기 위한 하나의 공간이다 보니까 이 뱃속은 그 안에는 사람의 피부보다는 산도가 pH가 약 4.5 정도가 나온답니다. 왜냐하면 이건 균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갔을 때 애기한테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속에는 그런 것들이 없어요. 예. 그리고 그 양수 안에는 뭐가 같이 돼가 있다? pH가 약 4.5도 있지만 뭐가 돼가 있냐면 0.9%의 염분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몸에 있잖아요. 소금 성분이 없으면 사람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되는데.
소금 성분이 없으면 사람의 몸에는 뭐가 생기냐면 암이 생길 확률이 되게 많다고 그럽니다. 산성막이라는 거는요, 사람의 피지, 우리 피부에 보호막을 만드는 일종의 이 방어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방어막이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 우리 피부에는 균이라든지 병원성 어떤 뭐 안 좋은 거 이런 것들이 막 몸에서 번지겠죠. 그래서 우리 피부는 pH가 약 5.5가 정상적인 건데 나이가 드시고 하면서 노화가 이루어지고 하다 보면 pH가 어떻게 된다? 자꾸 약 이 알칼리 쪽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제일 중요한 거는 얘예요. 사실 pH. 자, pH가 우리가 봤을 때 이 알칼리의 제품들을 많이 썼을 때, 그래서 왜 우리가 씻는 제품에는 잘 씻기는 게 있고 조금 덜 씻기는 것 같은 느낌처럼 산성, 약산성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알칼리 같은 경우에는 잘 씻어내기 때문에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산성막은 되게 얇습니다. 이렇게 우리 피부의 이 표피가 두께가 얼마 정도 된다 하던가요? 피부의 두께 A4지에 몇 배나 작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얇아요, 사실은요. 근데 그 얇은 피부에 산성막이라는 거 해봐야 여러분들 두께 얼마 될 것 같습니까? 산성막은요, 우리 피부에 이 산하고 땀과 피지가 모여가지고 뭐냐면요, 이 유분막을 만들어요. 그게 이제 이 보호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분이 너무 없는 사람들이 어떤 경우가 많냐면 완전 악건성. 유분 없는 사람들이 왜 악건성일 것 같아요? 그냥 피부 자체에 보호막이 없으니까 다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때려 넣어도 뭐가 문제다? 나가는 게 더 심하니까. 그래서 악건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장벽이 무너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우리가 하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 벌개 같은 거 보이죠? 모낭충. 자, 사람의 피부에는 모낭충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모낭충이라는 거는 뭘 먹고 살까요?
우리 몸에 피지라든지 각질이라든지 안 좋은 거 이런 것들을 먹고 삽니다. 먹고 사는데 이 산성막이 깨지게 되면은요, 이 모낭충이라든지 이런 어떤 병원성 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이제 그 안에서 이 모낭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똥도 싸고 뭐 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피부에 뭐가 안 좋은 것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고 뽀루지가 올라올 수도 있고 그렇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는 산성막을 어떻게 보호해 주느냐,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들인데요. 자, 그래서 약산성을 우리가 썼을 때 뭐가 좋다? 자, 피부를 보호를 하고 있는 이 보호막을요, 훼손을 덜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산성을 많이 선호를 한다. 특히 어떤 제품? 씻는 제품에서 약산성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산성 제품을 하게 되면 우리 피부에 뭐가 뭐 산성막이라든지 이런 보호막들을 잘 유지를 시키고 노폐물만 어떻게 피부 밖에 있는 것들만 씻어내주고 청결하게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있잖아요, 여러분들 약산성 폼을 쓰면은요, 세수를 할 때 좀 덜 씻긴 것 같아요, 자꾸 미끈미끈해요 하는 이유가 왜일 것 같아요? 이런 유분막이라든지 산성막을 보호를 해주면서 이 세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다. 근데 이 산성폼이라든지 약산성, 우리 것도 지금 보면은 약산성 있잖아요, 그죠? 이거 손님들한테 드릴 때, 아, 이거 나 잘 안 씻긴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한테는 요런 어떤 방법적인 거, 요런 어떤 보호막을 형성을 해준다라는 걸 잘 전달을 해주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보호막이 안 깨지게끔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뭐다? 오늘 설명드릴 바로 피토 5.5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면 우리 몸에는 뭐가 필요하다? 소금 성분도 필요해요. 자, 소금 성분은 0.9% 정도. 소금기가 너무 많으면 피부가 어떻게 될 수 있다? 짓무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는 적정 pH 염분이 약 0.9% 정도. 자, 이 0.9% 정도라는 거는 내 피부에 0.9%의 소금 성분도 있어야 되지만은 우리 몸 안에 혈관에도 이 염분이 몇 프로 정도가 있다? 0.9% 정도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혈관부터 혈액이라든지 우리 몸의 장기에는 소금 성분이 항상 공존을 한다. 이 소금 성분이 없으면 사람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깨꼬닥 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소금 성분까지도 0.9% 같이 맞춰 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들한테 이 세 가지를 꼭 필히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이 안에 뭐를 보습을 잡아주기 위해서 뭐까지 썼다?
보석 녹차 70%짜리 보석 녹차까지 정제수를 대체를 해서 집어넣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님들한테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잡아줍니다. 그러면 손님들한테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잡아줘요, 잡아줘요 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손님들한테 확실하게 보여만 줄 수 있다라면 저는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보여줄 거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오늘 몇 가지를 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